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말씀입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이같이 세상에 소리 종류가 많으나 뜻없는 소리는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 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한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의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 바울은 교회에서 성도들의 성령의 은사를 사용하는 것에 대하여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성도들이 원칙 없이 자기 마음대로 교회 생활을 한다면 교회에 덕을 끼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도 영광을 돌릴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교회 생활의 원리라는 제목으로 기도의 제목을 삼으려고 합니다. 교회 생활의 원리, 첫째로 지혜롭게 교회 생활을 하여야 합니다. 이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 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아멘. 바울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할 때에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 것을, 반대로 악에게는 어린 아이가 될 것을, 그리고 지혜에는 장성, 장성한 사람이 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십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은사를 사용할 때에도 교회 생활을 할 때에도 지혜롭게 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방언의 은사를 받았다고 해서 계속 방언으로 말하고 방언으로 기도를 한다면 그 방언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자들이 그를 보고 그를 미쳤다고 말하지 않겠느냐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방언의 은사를 받았어도 지혜롭게 하라는 것입니다. 방언이 필요할 때는 방언으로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하지 말아야 할 때에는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은사의 사용뿐만 아니라 교회의 모든 생활에서도 지혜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봉사를 할 때에도 지혜롭게, 헌금을 드릴 때에도 지혜롭게, 대표 기도를 할 때에도 지혜롭게, 예배를 드릴 때에도 지혜롭게 행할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지혜로운 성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면 주님의 몸된 교회에 큰 유익을 끼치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교회 생활을 할 때에 지혜롭고 성숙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 생활의 원리 둘째로 덕을 세우는 교회 생활을 하여야 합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아멘. 교회 생활을 할 때 모든 은사를 사용함에 있어서 교회에 덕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에서 은사를 사용할 때는 교회에 덕을 세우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고면하고 있습니다. 성도들마다 하나님이 주신 각각의 은사들이 있습니다. 그 은사들을 통하여 교회에 덕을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만약에 무엇을 할 수 있는 은사가 있다고 해도 만약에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또는 교회에 덕을 세우지 못한다면 그것을 절제하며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이 더 낫습니다. 하지만은 반대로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어 내가 할 수 있을 때에 만약 그것을 감당하기가 내가 싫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이 주신 그 은사를 감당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불편해하고 또 어떤 피해가 있다고 할 때에 그럴 때라면 내가 하기 싫은 마음이 있어도 그 은사를 사용하고 또 인내하며 그것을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교회의 덕을 세우며 각자의 신앙생활을 잘 해야 할 줄 믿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된 고린도전서, 고린도 교회는 지식이 있는 자들, 부유한 자들, 은사받은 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만약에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않는다고 하면, 교회의 덕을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면 그들은 자기 자랑을 하게 될 것이고 자신을 드러낼 것이고 자기 중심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고린도 교회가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될 때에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교회 생활을 할 때에 교회의 덕을 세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 생활의 원리 마지막 셋째로 질서 있게 교회 생활을 하여야 합니다. 사십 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바울은 교회 생활을 할 때에, 은사를 사용할 때에 품위 있게 그리고 질서 있게 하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특히 방언에 대하여도 방언 말하기를 금지시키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그 방언을 할 때에도 질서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바울 당시의 예배는 정형화된 예배 순서가 없이 비교적 자유롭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공적 예배에서도 기도, 말씀, 간증, 신앙 고백, 찬송, 방언, 예언 등의 은사들이 자유롭게 그 공적인 예배에서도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공적 예배 시간에 여러 사람이 예언하고 방언하고 계시를 말하게 되자 예배가 혼란스럽게 되었고 무질서해졌습니다. 그리고 예배 시간도 길어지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삼십삼 절에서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라고 말하고 있고요. 사십 절에서는 모든 것을 질서 있게 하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 이렇게 또한 권면하고 있는데 제가 읽겠습니다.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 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는 자는 잠잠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은사를 사용하되 이처럼 질서 있게 그것을 사용하며 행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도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며 은사를 사용할 때에 이처럼 질서 있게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는 바울이 교회 생활의 원리에 대하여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는 은사를 사용할 때에 지혜롭게 교회 생활을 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덕을 세우며 교회 생활을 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질서 있게 교회 생활을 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칠월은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있습니다. 비대면으로 진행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큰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로 인하여 현재 가정에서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어려움 중에 있는 우리나라와 세계 모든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하나님 속히 치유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마음을 모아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민족과 대통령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 캄보디아 미전도 종족 해외 선교와 저도 국내 선교 위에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내려 주옵시고 이 시간에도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가정의 모든 문제, 앞길과 직장의 문제, 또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자녀들의 학업과 취업과 진로와 결혼과 직장과 장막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기며 기도할 때에 이 모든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지혜롭게 덕을 세우며 질서 있게 믿음 생활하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